너 브이로그 안 찍냐? 응?
<laughs> 지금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이제 비행기 타려고 이동 중입니다. <laughs>
잘한다, 엄마.
아들하고 처음 여행 가는 거예요. 성인 된 이후로. <laughs> 아주 기대되고 설렙니다. <laughs> 어?
엄마 잘한다. 잘한다.
어? 그럼 50년 하고 중반을 반백년을 살았는데 이 정도도 잘해야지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응?
잘한다, 잘한다.
그럼.
제주. <laughs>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 우!
그 동네 그 미장원 거기는 너는 염소장을 들고 가는 거야?
맛있나요? 우와.
응. 클리어?
클리어.
<laughs>
아, 먹느라 영상을 잘 못 찍었네.
아유, 왜 그랬어?
우와.
저기 제단 있지? 가지고 제사를 지내던 곳은 기운이, 에? 가장 좋은 곳에서만 기운을 저기
아,
현신제를 지내잖아. 소산오름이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라 엉덩이야.
엄마랑 가는 중. 소산오름.
아, 소산오름 가는 중.
소산오름 가는 중.
내일 한라산은 못 가니까 나는 이거로 맛배기.
맛배기.
응. 왜 오름?
공기가 너무 좋아.
응?
공기가 너무 좋아.
어.
일단 어디지?
아휴, 왼쪽.
여긴가?
돌아가면 돼.
공기가 너무 좋아요.
네. 바람도, 그지?
아,
아, 진짜.
와, 풍경 진짜 좋아.
놀랍지.
그러니까
책을 보니까 아, 너무 정말 멀다.
소산오름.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아, 와. 우와. 그런가 봐. 근데 이거 황금알이야, 진짜?
여쭤봐야지.
와우. 이게 왜 있지? 와.
닭목장은 또 처음이네.
그니까. 대박. 말 목장에 왔습니다.
<laughs> 아우, 눈부셔.
날씨 너무 좋다.
어. 아우, 눈부셔.
<laughs> 우와. 밥 먹는 중이다.
아니, 사람 무서워하지도 않아.
야무지게 먹어 그냥. 맛있나 저게?
맛있겠지.
우와. 와, 대박. 신기하다.
근데 뜯어놔도 가물어가지고 옛날만큼 아름답거나 이러진 않더라. 어디서 살까 싶어서.
여기 진짜 좋다.
여기 밑에 전원주택지야.
아니, 이게 너무 좋은데?
나 그때 왔을 때.
<laughs>
두 번째 먹는 카이막.
카이막?
응?
이게 카이막이야?
어, 꿀, 천연 꿀에다가.
바게트?
응.
오. <laughs> 잘 어울리시네요. 잘 어울리시네요.
어?
고요합니다.
짜잔, 짜잔, 짜잔.
<laughs>
짜잔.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숙소가 너무 좋아요.
오.
아, 이게 휴가지. 자세 좋으시네요.
응, 너무 좋은데. 아.
바다다, 바다.
난 여기서 바라보는 동네가 너무 그림 같지 않냐?
와. 그니까.
응.
제주 흑돼지. 맛있다.
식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한쪽에 기름이 몰려 있으면 아무래도
저기죠.
예, 풍덩풍덩한다나 기름이 그냥 물컹물컹하게 씹히잖아요. 근데 중간에 고기가 한 줄씩 더 있으면 그 맛 자체가 좋거든요. 네, 암돼지가 그런.
마무리는 볶음밥.
자, 클리어.
클리어. 와, 진짜 다 먹었다.
<laughs> 좋습니다요. 자쿠지.
자쿠지. 잘 안 보여?
어.
어.